대한민국 경제 발전을 선도하던 경북 대구가 침체의 늪에서 좀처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북과 대구의 기존 정치 세력이 하지 못했던 일, 먹고 사는 문제를 저 이재명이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첫째, 미래형 자동차 산업과 로봇 산업 등 신성장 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둘째, 구미, 대구, 포항권의 이 차 전지 소재 산업 벨트를 구축하겠습니다. 셋째, 글로벌 백신 의료산업 벨트를 조성하겠습니다. 넷째, 동서남북을 잇는 사통팔달의 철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을 그리고 울릉공항을 성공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여섯째, 낙동강 수질을 개선하고 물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수도권 집중화를 해소하고 실질적인 국가 균형 발전을 이루는 일, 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리고 경북과 대구를 다시 부흥시키는 일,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드리는 이재명이 또 실적과 성과로 증명해온 저 이재명이 반드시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대구 경북의 권리당원 여러분, 이재명 후보 열린캠프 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우원식 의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경선 대구 경북 온라인 투표가 시작됩니다. 대한민국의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끌어왔던 대구 경북이 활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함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다시 힘차게 뛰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지역 불균형을 바로잡고 전국이 골고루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 적임자입니다. 중요한 전환점에 선 대한민국은 위기를 돌파할 추진력과 실천력이 절실합니다. 반드시 이겨야 하는 선거에서 이길 수 있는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그동안 말이 아닌 실천으로 성과로 증명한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대구 경북의 저력을 믿습니다. 당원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대구 경북 권리당원 여러분, 대구의 딸 이재정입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경선 대구 경북 온라인 투표가 시작됩니다. 흔히들 대구 경북 보수성만을 보는데요. 어, 사실 대구 경북은 대한민국 산업화 민주화의 시초가 된 지역이지요. <laughs> 대구 경북은 그런 큰 의미를 가지고 여기서 나온 결과가 전체 판세에 결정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말로만 지역 발전 이야기하는 보수정당, 유권자들의 지지를 당연하게 생각하고 안 무서워하는 보수정당의 독주, 음, 이제는 끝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가장 잘할 수 있는 후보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길 수 있는 후보 여기 있어요. <laughs> 그동안 말이 아닌 실천으로 성과로 증명한 후보 꼭 선택해 주세요. 주권자 여러분의 거침없는 투표를 기다리겠습니다.